다행히 웨이팅 없었어요. 현지인 맛집이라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
진짜 맛있어.
점심부터 맥주를 또 마셔야겠습니다.
먹어야 된대.
칠, 팔 분 안에 일본 맥주만 아니면 그냥 생맥주.
생맥주 생맥주.
저는 일자리를 열어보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간단하고 좋죠? 맛있겠다. 먹어볼게요. 여기는 진짜 현지인 맛집이래요. 자주 여행 진짜 많이 현지에 오고 있는 제 친한 친구가 알려줬어요. 그래서 외국인 한 명도 없어 지금.
음,
음, 맛있어요?
음,
음, 맛있어. 저는 일자리 잘 시킨 것 같아요. 양 어때? 이, 이는 많았겠지? 느끼했겠지?
맛있다.
맛있다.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따라하지 마.
<laughs> 아니, 장어가 지금 불향이 장난 아니야. 그지? 여기 생각날 것 같아. 장어덮밥.
간장 소스 자체가 맛있어.
응. 보면은 밥 안에 다 간장으로 소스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응.
이게 뭔가 달라?
<laughs> 더 잘 보이잖아. 화질. 아니, 포커스.
음, 너무 맛있다, 진짜.
진짜 너무 맛있어. 아까 열한 시 반에 왔나? 반에 왔더니 저희까지 딱 세 팀 있었고 이제 사람들이 오는데 다 일본 사람이에요. 다 일본 사람이야. 너무 맛있어. 이게 원탑이니 혹시? 여기 다섯 시까지밖에 안 해요, 근데.
밥 먹고 가려고 했는데 아이스크림까지 주네요. 여기 진짜 찐맛집이지. 너무 맛있어요. 너무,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
내가 먹어본 장어 중에 최고.
지금 근데 둘이 먹고 맥주 두 잔, 장어 일 점 오 하나, 일 하나 해가지고 십일만 원 정도. 여기를 교토 여행이 길다면 또 올 것 같아요. 짱이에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장어덮밥 먹고 여기 강가 옆에 산책 한번 하려고요. 진짜 설마 바지 더러워지겠다. <laughs> 스벅에서 아 사가지고 여기 강 따라서 걸어가려고요. 일본의 스타벅스. 근데 이 도너츠는 우리나라엔 없는 것 같은데 일본엔 있네요. 저기 다리로 내려가 볼 수 있어서 내려가 보려고요. 너무 예뻐요. 오늘이 아마 진짜 활짝 피지 않았나. <laughs>
집에 가서 또 올리면 완전 뻥빵이다.
야, 진짜 예쁘다.
떨어져가지고.
구석구석 걸어보아요. 교토의 매력. 자전거 세워놓길 잘했다. 이게 현실이야. 사람이 좀 많긴 많아요. 여기 뭐 하는 데인데? 아, 어우, 야, 아름답다, 여기가. <gasps> 뷰 되게 예쁘네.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어. 주차를 결국에는 그냥 아무데나 하긴 했는데 약간 지금 갑자기 애물단지가 됐어. 일단 커피 마시고 시작하려고요. 한번 가봅니다, 얼떨결에.
이 카페에서 음식을 시켜야지만 여기 레드에 앉을 수 있대요.
저기 뒤에도 다 그런다.
어.
그냥 뭔가 축제 같은 느낌인데?
어, 일단 커피를 먹고 좀 걸어볼게요. 근데 약간 황당했던 게 커피가 셀프라면서 우리한테 컵을 줬어. 기계에 내렸거든요? <laughs> 맛은 어떠십니까?
맛있어?
그냥 괜찮아요? 어, 당고 하나 시켜봤어요. 이게 제일 유명하다고 해서 시켜봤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떡, 떡, 팥. 아마 이곳이 가장 인기 있는 곳인가 봐요. 아직은 자리가 있어요. 지금은 열 시 반 정도예요. 메뉴는 이렇게 있네요. 맥주 뭐 이런 건가 보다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노상으로 앉아서. 아, 예뻐. 사진을 찍어보아요. 사람 많은 거 보이시죠? 어. 꽃. 꽃은 진짜 질리게 보고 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서. 초코를 발라갖고 막 팔어. 오, 당고? 당고인가? 떡인가? 군것질거리가 진짜 많아요. 타코야끼 맛이 어떠신가? 맛있어?
우와.
마루야마 공원을 이제 한 바퀴 둘러보려고요. 저기 아래에는 상점들 많은 곳은 사람이 너무 많고 이런 분위기예요. 한번 걸어봅니다. 엄청 예뻐요. 돗자리 가지고 와서 누운 줄 알았는데 돗자리가 펴져 있는 거였어.
빌리는 걸걸?
빌리는 것 같아요. 다시 자전거로 돌아왔습니다. 음.
기술적으로.
쌀이 맛있어.
쇼핑 리스트. 남편 청바지 샀어요. 얼마였지? 청바지? 삼십오만 원? 티는 거의 한 장당 십만 원씩. 청바지가 좀 비쌌는데 여기가 고무줄 거의 추리닝 같은 청바지여가지고 남편이 너무 편해서 하나 샀어요. 귀엽죠?